보배드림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쏘나타 N에 대한 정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오늘 한번 이 사진의 정보를 토대로 쏘나타 N에서 예상되는 여러 점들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쏘나타 N은 내년 팔월쯤에 국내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에 팔리는 두 번째 N 모델이 될 예정이에요. 자, 먼저 엔진부터 살펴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점 오 터보 엔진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이 엔진은 내년 삼월에 출시될 제네시스 지팔십에 탑재될 이 점 오 트윈 터보와 같은 엔진인데, 차이는 이제 후륜 베이스 엔진과 전륜 베이스 엔진이라는 것입니다. 일단 이 엔진의 마력을 예측해 보자면 이제 N 모델의 이 점 오 트윈 터보 엔진이기 때문에 무조건 삼백 마력은 넘을 것입니다. 자, 왜냐하면 현재 벨로스터 N의 이 점 영 사 기통 싱글 터보 마력이 이백오십 마력인데, 이제 쏘나타 N의 이 점 오 터보는 배기량도 오백 씨씨 높고 이제 터보도 추가되기 때문에 삼백 마력은 거뜬히 넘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그리고 미션을 보시면 이 전륜 습식 디씨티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미션이 지금 내년 일월쯤 출시될 벨로스터 N 자동 변속기 모델에 장착될 팔 단 전륜 습식 DCT 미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DCT 미션은 정말 빠른 변속감을 전달해 줌으로써 이제 현대자동차의 터보 모델과 자주 결합되는 미션인데, 이때까지는 다 건식 디씨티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건식 디씨티와 습식 디씨티의 차이가 뭘까요? 자, 일단 건식 디씨티는 변속기 내부 클러치를 식혀주는 것이 공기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에 취약할 수 있고 그만큼 고성능 차량에 장착되기에는 무리가 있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식 디씨티는 미션이 최대로 감당할 수 있는 토크 수치가 낮기 때문에 보통 일 점 육 터보 이하 모델에만 쓰입니다. 자, 코나나 투싼 등이 그 예죠. 자, 하지만 습식 디씨티는 클러치 내부에 오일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열에 더 강하고 대부분의 고성능 차량에 쓰이는 방식입니다. 자, 그만큼 건식 디씨티보다 높은 토크를 견딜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벨로스터 N의 삼십육 토크는 거뜬히 견딜 수 있을 것 같고, 쏘나타 N 이 점 오 터보 모델의 토크가 얼마로 세팅될지는 모르겠지만 삼십육 토크 이상의 수치도 충분히 견딜 수 있도록 설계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런 고성능의 쏘나타 N 모델의 예상 가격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 최소 삼천만 원 후반까지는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현재 벨로스터 N과 쏘나타 이 점 영 인스퍼레이션 모델을 보시면 되는데, 이제 벨로스터 N 자동 변속기 모델이 나온다고 하면 최소 삼천이백만 원 정도 기본 가격이 설정될 것 같고, 쏘나타 현재 이 점 영 인스퍼레이션 모델이 삼천삼백만 원이기 때문에 쏘나타 N은 현재 벨로스터 N과 쏘나타 인스퍼레이션과의 가격 차별성을 두고 고성능 엔진까지 들어간다고 하면 정말 가격이 착하게 나오면 삼천 후반 그리고 사천 초반까지 충분히 간다고 생각합니다. 또 여기에 엔진 성능이나 이제 타이어 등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퍼포먼스 패키지를 넣는다면 한 사천 중반까지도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 쏘나타 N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일반 쏘나타로만 보시고 가격이 너무 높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건 껍데기만 갖고 아예 다른 차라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쏘나타 N이 출시된다고 하면 굉장히 큰 인기를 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벨로스터 N의 경우 정말 극악의 뒷자리 공간성 때문에 가정이 있는 오너분들이 패밀리카로 절대 운행하지 못하지만 이제 쏘나타 N은 넉넉한 뒷자리에 포도어 세단을 기초로 만들기 때문에 단순 비교만 하자면 비엠더블유 엠 파이브나 포르쉐 파나메라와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물론 성능은 다르지만 추구하는 가치가 그렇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벨로스터 N보다는 확실히 많은 판매량을 자랑할 것 같고 내년 중에 출시될 모델 중 가장 기대되는 모델입니다. 자, 이상으로 쏘나타 N에 대한 정보들을 살펴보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